안녕하세요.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 2024년 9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행정동 3층 세미나실에서 김정겸 이사장과 조광희 충남대학교 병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병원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제34차 임시이사회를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병원 의료기기 융합연구센터 구윤서 교수 연구팀이 공동연구를 통해 개발한 이명진단법이 컴퓨터과학 및 의공학 분야 학술지에 게재됐습니다. 충남대학교병원 간호연구팀의 연명의료결정법 관련 연구 논문이 의학 분야 국제학술지 최근호에 게재됐습니다. 병원 이용 안내입니다. 앞으로는 본관 1층 원무과까지 방문하지 않으셔도 본관 5층과 7층에 위치한 병동 원무라운지에서 다양한 원무행정 서비스를 한 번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이용 바랍니다. 휴진 안내입니다. 9월 16일 월요일부터 18일 수요일까지 추석 연휴로 외래진료를 휴진하오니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4년 9월 첫째 주 위클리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